문문이의 고민상담툰. 저와 남자친구는 육 년째 연애 중이고 내년에 결혼하면 어떨까 종종 이야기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남자친구가 진지하게 이야기할 게 있다는 겁니다. 응? 뭔데? 물어봤더니 남자친구가 갑자기 머리에 머리카락을 쑥 잡아 뽑는 겁니다. 뭔가 했더니 가발을 벗더라고요. 가발을 벗은 남자친구의 모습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남자친구는 대머리였던 겁니다. 완전히 대머리는 아니고요. 정수리부터 지름 십 센티미터 정도 벗겨져 있더라고요. 주변에는 더러운 머리카락들이 있고요. 남친이 대머리인 걸 속이다 실수로 저한테 들통난 건 아니지만 전 아직도 충격입니다. 어제 저녁에 이 사실을 알았고 아직까지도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헤어져야 할지 고민이 되네요. 사람 외모로 차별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대머리랑은 결혼하기 싫거든요. 제 자식들에게 유전으로 갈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몇 달도 아니고 육 년이란 오랜 시간 속여왔는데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절 속였다는 게 충격입니다. 어쩌다가 들통나는 것보단 낫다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속인 건 속인 거잖아요. 그동안 사랑한 남자친구가 대머리라고 헤어져야 할까 고민하는 제 모습을 보면 어쩌면 진심으로 이 사람을 사랑하지 않았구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계속 긍정적으로 생각해보려고 해도 남자친구의 훤한 머리통이 떠올라서 미치겠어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저는 어쩌면 좋을까요? 이 사람과 결혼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헤어지는 게 맞을까요? 조언 좀 부탁드려요. <laughs> 문문이의 고민상담툰은 여러분의 많은 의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고민, 사연에 대해 공유하고 싶은 내용과 조언 있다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그럼 다음에도 또 다른 고민으로 올게요. 안녕!